아리야, 뭐해? 아리야, 엄마 지금 방금 넣어놓은 건데. 전아리, 엄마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너는 왜 어질러? 엄마 청소하잖아. 어? 아리야, 엄마 청소하는데 아리도 도와줘야지. 그렇지. 아유, 예쁘다. 꽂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니, 꽂아달라고. <laughs> 꽂아달라고. 뭐 하는 거예요, 딸? 아, 꽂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꽂아주세요. 아니, 아리가 꽂아주세요. 꽂아주세요. 어? 그렇게 어지르면 어떡해. 그치? 옳지, 꽂자. 아, 거기다 넣을 거야? 아니야, <laughs> 그거는 빼면 안 돼. 응? 거의 아무것도 없어. 어? 엄마 다 청소하고 장난감 꺼내놓자. 아리야, 그건 무겁다. 아리야, 그건 무거운데? 아이고.